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 일기 1월 16일입니다. 오늘도 백신 관련된 집회가 열렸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광화문 광장에서는 백신 패스 반대 집회가 열렸습니다. 이동욱 박사도 아시죠? 를 포함해서 백신 패스 반대 국민소송연합이 중심이 돼서 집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강남역에서도 젊은이들이 중심이 돼서 백신 패스 반대 집회와 시위가 있었습니다. 여기저기서 백신 패스에 대한 우려들이 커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것은 우리 국민 건강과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예사로 넘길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백신과 관련돼서 제가 맨 처음 이제 메시지를 낸 것은 작년 4월 29일입니다. 그 당시에 정부에 대해서 이제 백신 이슈가 나오기 시작할 때 백신으로 피해자가 생길 수가 있다. 이렇게 되면 정부는 백신에 대해서 무한 책임제를 시행을 해라. 인과관계를 따지지 말고 배보상을 해줘야 된다. 이런 메시지를 제가 내놨습니다. 그때만 해도 별로 이 백신 패스에 대해서 관심들이 많지 않았었는데 사실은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좀 선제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지금은 이제 굉장히 이게 번져가고 있습니다. 그 당시 제가 이제 백신과 관련된 이야기를 시작하게 된 것은 사실은 우리 학부모들이 어린 학생들에게 강제로 백신을 맞히는 것에 대해서 많은 우려와 걱정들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분들과 함께 이제 회의도 갖고 소통하면서 제 의견을 정리해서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9월 22일 날은 청소년 강제 접종에 반대한다라고 하는 입장을 제 페이스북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출발점이었다고 하면 작년 12월 4일 제가 이제 백신 반대에 동의하는 분들과 함께 자유민주 원팀 혁명위원회를 만들면서 큰 아젠다로 백신 패스 반대, 백신 강제 접종 반대를 내놓았었습니다. 그 이후에 지속적으로 저는 백신 패스는 반대한다, 백신에 대한 강제 접종에도 반대한다. 이런 얘기를 계속했고, 최근 들어서는 이제 그 피해자들이 생기기 때문에 백신 피해자 합동 분향소에 제가 방문을 해서 위로의 말씀도 드렸고 또 현장에서 그 유가족들과 협의를 하기도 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이슈들이 오갔는데 다행히도 지난 1월 5일 법원에서 일부 백신 패스에 대해서 제동을 거는 판결이 나왔고 또 이런 판결들이 연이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서울 지역에서 백신 패스에 대한 제동 판결이 나왔는데 아마 이제 지방으로도 퍼져나가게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결국 작은 승리지만 자유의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백신을 맞을 건가 말 건가 하는 것은 내가 판단하게 해야지 정부가 강제로 맞아라 하는 것은 맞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백신에 많은 부작용들이 실제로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에 대해서 정보를 소통하는 노력은 없이 그냥 강제로 백신만 맞게 한다고 하는 것은 온당하지 않은 것이고, 이제 법원도 그런 판결을 같이 해주어서 대단히 고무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단계에서 백신의 안전성이 아직 확보되지 않았기 때문에 안전성이 확보될 때까지는 백신 접종을 잠정적으로 중단하라, 이런 메시지를 지난 전주 집회에서 제가 연설을 통해서 의견을 밝힌 바가 있습니다. 안전하지 못한 백신을 강제하는 것 안 됩니다. 지금이라도 그 안전성에 대해서 신속하게 검증을 하면서 그렇게 완전히 이 안전성이 확보되기 전에는 정말 신중하게 백신 정책을 펴야 된다. 백신 접종을 당분간 중단하는 것이 옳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 학부모들도 같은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백신 문제는 국민을 대상으로 실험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국민들의 뜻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일, 일요일 편의들 다 잘 쉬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많은 그런 이슈들 중에 특히 백신 이슈가 중요하고 또 국민들이 아셔야 된다고 생각해서 그동안에 제가 추진해 왔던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쩌다 보니까 제가 백신 패스 반대하는 선도자가 되었습니다. 의료인들과 함께 정확한 정보를 국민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